행궁은 왕이 지방으로 거동할 때 임시로 머물던 거처로 행궁 제도는 이미 삼국시대부터 시행됐으며 고려를 거쳐 조선시대로 넘어오면서 더욱 제도화되고 증설된 것으로 보인다. 행궁은 전쟁과 같은 비상시에 위급함을 피하고 왕정을 계속 집무하기 위해 머무르는 곳으로 대표적인 것으로는 남한산성 행궁, 북한산성 행궁, 강화도 행궁이 있습니다. 특히 남한산성 행궁은 병자호란 시 인조대왕과 소현세자가 47일간 항전한 곳으로 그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남한산성 행궁은 초입에 행궁 대문에 해당하는 한남루가 있고 그 안으로 방형의 못을 두고 그 위로 축을 2도 다르게 하여 정문인 외삼문을 두고 안으로는 중문을 두어 전체적으로 궁궐의 형식인 삼문제도를 이루었다. 하궐은 공식적인 업무를 행할 수 있도록 한 건물이며 주위로는 각 기관이 들어선 행각과 일장각이 있으며 하궐 뒤로는 상궐로 가는 내삼문이 있다. 상궐은 왕의 침전에 해당하는 건물로 2002년 복원을 완료했으며 그 주위로 계책이 있으면 앉아서도 이긴다는 의미의 좌승당과 행각, 수락관이 있으며 상궐 뒤로는 제덕당과 활쏘는 정자인 이위정을 두었다. 남한산성 행궁은 유일하게 종묘와 사직을 갖추어 임시수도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한 행궁으로 종묘에 해당하는 좌전을 2004년 복원했다. 경기도와 경기문화재단은 수원 화성행궁보다 170년이나 더 앞서는 남한 행궁을 철저한 고증으로 복원해 민족의 자존심을 되살리고 나아가 또 하나의 세계문화유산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